메르스 확진 판정을 받았던 육십 대 환자가 최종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두 번의 검사를 진행했는데 두 번 모두 음성 판정이 나와서 격리가 해제됐습니다. 박천영 기자입니다.
메르스가 삼 년 만에 국내에서 다시 발생한 건 지난 팔 일. 쿠웨이트로 출장을 다녀온 육십 대 남성 A씨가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입니다. 보건복지부는 A씨가 확진 판정 열흘 만인 어제 저녁 완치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메르스 대응지침에 따라 구월 십육일 그리고 구월 십칠일 두 차례에 걸쳐 메르스 검사를 실시하였고 그 결과 두 번 모두 음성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오후부터 격리가 해제되어 음압격리병실에서 일반병실로 옮겨 필요한 치료를 계속 받을 예정입니다.
A씨가 추가로 받는 치료는 메르스와 관련된 것이 아닌 기존의 환자가 갖고 있던 질환에 관한 치료라는 게 보건복지부의 설명입니다. 현재 격리돼 있는 밀접 접촉자는 오는 이십 일 검사를 실시해 문제가 없을 경우 이십이 일 영 시를 기해 격리가 해제됩니다. 일상 접촉자에 대한 모니터링도 같은 시간 조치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정부는 입원과 격리 조치를 잘 따라준 환자와 밀접 접촉자에 대한 지원 방안도 내놨습니다. 우선 치료 입원비의 본인 부담금을 지원하고 생활지원비는 이천십오 년 메르스 발생 때와 같은 수준으로 지급합니다. 격리 조치로 힘들었을 밀접 접촉자와 가족들은 심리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입원 격리 중인 근로자에게는 유급휴가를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부는 상황 종료까지 추가 확산이 없도록 노력하는 한편 이번 대응 상황에서 미흡했던 부분은 체계를 개선한다는 방침입니다. 케이티비 박천영입니다.